할렐루야. 아, 구월 이일 속회공과 아, 지도 말씀 전하겠습니다. 아, 좀 제가 녹화가 늦어가지고 아, 지금 금요일 아침인데 새벽기도 마치고 어, 이렇게 녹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 어제 또 분주하게 좀 하루를 지내다 보니까 아, 또 깜빡 잊고 또 놓쳐서 시간을 놓쳐서 죄송합니다. 좀 늦게 올려드리게 된 점 죄송하게 생각하고 에, 또 말씀을 잘 나누셔서 우리 속회마다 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번 주 어, 주제는 참된 지식을 가진 그리스도인이라는, 참된 지식, 참된 지식을 가진 그리스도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게 되겠습니다. 아, 말씀의 배경은, 본문은 베드로 후서, 어, 베드로 후서 일 장 일 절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베드로가 이제 두 편의 편지를 쓰는데요. 어, 베드로 전서와 베드로 후서 이렇게 두 편의 편지를 씁니다. 베드로 후서는 두 번째 쓴 편지죠. 에, 이 당시에 초대교회 때 아주 이단이 굉장히 에, 그 왕성했습니다. 그래서 어, 교회에 이단들이 들어와서 어, 성도들을 미혹하고 또 이제 그 신앙에서 떠나가도록 이렇게 에, 유혹하는 일들이 생겨났었는데, 에, 그러한 에, 것들에 대해서 이제 믿음을 잘 지키고 또 성도의 본분을 잘 지키게 하기 위한 그런 목적으로 어, 베드로가 편지를 썼습니다. 우리가 이제 에, 성경에 보면은 지명으로 된 것도 있고요. 예를 들면 고린도 전서, 고린도 후서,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이런 것들은 이제 지명이죠. 그래서 그 지역에 있는 교회에 보낸 편지고, 그 다음에 이제 저자의 이름으로 된 것들이 있습니다. 베드로 전후서, 뭐 유다서, 요한 일, 이, 삼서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저자의 이름으로 되어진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주로 저자의 이름으로 쓰여진 것은 공회서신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목적지가 아, 이제 여러 성도들이 돌아가면서 읽을 수 있도록, 여러 교회에서 읽을 수 있도록 그렇게 쓰여진 것인데, 베드로 전후서도 공회서신이죠. 모든 사람이 돌아가면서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쓰여진 것입니다. 한 지역에 있는 한 교회에 보낸 것이 아니라 모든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인데, 오늘 우리들에게도 보낸 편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당시에 그런 이단의 유혹을 받고 신앙의 본질에서 떠나가게 되는 유혹을 받을, 받는 성도들을 위해서 이 참된 지식을 가져야 한다 하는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자, 참된 지식을 또 뭐라고 말을 하냐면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을, 예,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 우리가 하나님을 예, 알고 그리스도를 알고 어, 그러면 아는 만큼 또 믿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아는 것과 믿는 것은 참 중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교재를 통해서 참된 지식이 무언가 하는 것을 우리가 꼭 가져야 될 참된 지식은 무엇인가, 또 그 참된 지식을 가진 그리스도인은 어떤 특징을 가지는가 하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나누려고 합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그리스도를 알아야 하는데, 에, 우리가 가져야 할 지식 가운데 중요한 것이 뭐냐면요, 죄 용서의 길을, 죄 용서의 방법을 아는 지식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어떻게 해서 우리가 죄 용서를 받는지 그 길을 아시나요? 이걸 아는 사람들이 참된 지식을 가진 것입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죄는 뭐 오랜 시간이 지나면 없어진다든지, 아니면 어, 또 뭐 선행으로 없어진다든지, 또 서로 합의하면 없어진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잘못된 생각이죠. 죄 용서의 길은 뭐냐? 자, 첫째로, 첫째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에, 죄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놓으셨다. 어떻게? 예수님이 대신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셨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그것을 그렇게 하나님이 죄 용서의 길을 열어놓으셨다는 것을 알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거죠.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나의 죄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셨다는 사실을 믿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심으로 죄를 회개하는 것입니다. 회개를. 그러면 죄 용서를 받는 것입니다. 이게 죄 용서의 길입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죄 용서를 받는지, 죄가 해결되는지를 모르고 있어요. 그리고 그냥 죄를 쌓아놓습니다. 해결받지 못하고 용서받지 못하고 살아가요. 제일 불쌍한 인생은 용서받지 못한 인생입니다. 우리 세상에서도 용서받지 못한 사람이 제일 불쌍하잖아요. 그러면 제일 축하받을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용서받은 사람입니다. 우리들은 용서받은 사람이에요. 천국도 용서받은 사람이 가는 곳이고 지옥은 용서받지 못한 사람이 가는 것입니다. 죄를 안 지어서 가는 것이 천국이, 천국이 아니에요. 다 죄인이지만은 용서받으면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죄 용서의 길을 아는 지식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죄 용서의 길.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셨다. 이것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진심으로 죄를 회개하는 것. 이것이 용서받는 길이다. 이것을 알아야 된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자, 이렇게 용서를 받았으면 어떻게 될까요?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변화. 인격의 변화, 삶의 변화. 이것을 뭐라고 다른 말로 표현하면 신의 성품에 참여한다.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한다. 그리스도의 성품에 참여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예수님을 아는 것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또 예수님처럼 되는 것이 우리의 목표죠. 그냥 예수님은 그런 분이야 하고 객관적으로 알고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인격적 변화가 일어난다. 죄 용서를 받고 나면은 인격의 변화가 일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인격적인 변화가 그 삶 속에 또 인격 속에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그것을 신성한 성품이라고 말하면서 여덟 가지 열매를 제시해 주고 있습니다. 믿음, 덕, 지식, 절제, 인내, 경건, 형제우애, 사랑. 자, 이런 신의 성품에 참여하게 되면 믿음이 생기고 또 덕이 있는 사람이 되고 또 지식, 지식은 영적인 지식이겠죠. 그 다음에 절제하는 능력이 생기고 인내하는 힘이 생기고 또 경건하고 형제가 사랑하고 형제 우애하고 사랑하고 이런 특징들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예, 그런데 이단들은 뭐 그 당시 이단들은 말이죠. 이러한 그 육체적인 삶의 변화, 덕스러운 삶, 이거 중요한 거 아니다. 영적으로만 구원받으면 된다는 거짓 교훈으로 성도들을 타락으로 부패로 이끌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시기를 열매로 그 나무를 안다 이렇게 말씀했죠. 우리들도 우리에게 나타나는 열매, 인격적인 열매, 삶의 열매가 바로 그 사람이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예, 죄 용서를 받고 구원받은 사람으로서의 증거가 우리에게 나타나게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중요한 것이 뭐냐면 굳건한 것입니다. 예, 뭐 잠깐 믿었다가 잠깐 은혜 받았다가 다시 뭐 세상으로 돌아간다든지 또 다시 믿음이 떨어진다든지 이것이 아니라 항상 그 자리에 견고하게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하냐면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건히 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견고히 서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그 가운데 견고히 서 있어야 됩니다. 지속성도 필요합니다. 예, 끝까지 가는 것도 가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우리 공부하는 학생들도 이제 뭐 고삼 학생들 벌써 이제 하반기 되니까 어, 시험 날짜가 다가오고 있죠. 두 달여 남았는데 어, 뭐 앞, 지난 시간 동안 아무리 공부를 잘했어도 마지막 순간에 시험을 망치면 소용이 없는 거죠. 예, 그것처럼 우리 인생도 끝까지 가야 됩니다. 아무리 옛날에 믿음 좋아서도 지금 믿음 좋아야 되고요. 마지막 순간에 가장 믿음 좋은 때 주님의 부르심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굳건히 서야 된다. 첫째, 죄 용서 받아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용서받은 자의 변화가 일어나야 되고, 그리고 굳건히 서야 된다. 이것이 이제 우리 참된 지식을 가진 그리스도인의 특징이다. 이렇게 말씀을 나눌 수가 있습니다. 교환과 조금 다르게 제가 설명을 해서 표현을 했는데, 말씀 잘 들으시고 또 속회에서 또 서로 말씀을 잘 나누시면서 용서받은 그리스도인으로서 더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살아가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속회 공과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고 또 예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들입니다. 그 지식이 있는 자들입니다. 죄 용서의 길을 아시, 알게 하시고, 그리고 회개함으로 용서받아 우리 삶과 인격의 변화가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시고, 또 이것이 흔들림 없는 굳은 가운데 굳건하게 믿음을 잘 지켜가는 우리 좋은 교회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는 속장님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고, 또 함께 참여하는 우리 성도들에게도 기쁨과 감사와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